정말 오랜만입니다. 약 두 달 만이죠. 이달에 뜨거웠던 신제품 소식을 요약해주는 테크5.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번 일월에는 어떤 신제품들이 있었을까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디몽크의 테크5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Hi, Bixby. Turn on the freestyle.
어, 첫 번째부터 으리으리합니다. 삼성 프리스타일. 탐조등처럼 생겼지만 프로젝터입니다. 백팔십 도 각도 조절 가능한 손바닥보다 조금 더 큰 프로젝터예요. 뭐 삼성 광고는 마치 무선처럼 보이게 제작해놨는데 유에스비-C 전원 연결이 반드시 필요한 제품입니다. 자동으로 스크린 비율을 맞춰주는 auto keystone을 포함하고 있고요. 내장 스피커까지 포함됐습니다. 그간의 삼성 티비들처럼 불편하기 짝이 없는 타이젠 운영체제는 그대로 갖다 쓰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빅스비도 내장해줬거든요. 음성으로도 제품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어, 제품은 디엘피 타입이고요. 최대 밝기는 오백오십 루멘, 풀에이치디 해상도, 화면 크기는 최대 이백오십사 센티미터입니다. 백 인치예요. 단초점 프로젝터가 아니기 때문에 최대 화면 크기를 원한다면 약 이 점 칠 미터의 거리는 확보해야 합니다. 그런데 백 인치의 화면 크기를 고집할 이유는 없습니다. 광량이 한참 낮은 제품이기 때문에 늘려봐야 좋을 게 없어요. 대신 소음은 삼십 데시벨, 조용한 편입니다. 안 조용하면 안 되는 사양이에요. 나만의 영화관을 구축하기에는 조금 날로 먹는 느낌이 있는데 그래서 삼성은 바이브 모드도 추가해줬습니다. 은은하게 무드 등으로 쓰거나 원하는 이미지를 출력해 벽을 꾸며볼 수도 있어요. 어, 그래요. 뭔가 좀 아쉽지만 가격만 저렴하다면 그래도 가치는 있어 보입니다. 얼마일까요? 백십구만 원. 으리으리하네. 노트북 시장도 코로나십구만큼 아주 난립니다. 스크린 하나씩 더 달고 접고 지지고 볶고 난리죠. 대표적으로 레노버와 ASUS가 이에 아주 적극적입니다. 두 번째 주인공은 레노버입니다. 씽크북 플러스 Gen 쓰리. 참고로 이전 세대는 제가 테크파이브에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 상판 겉면에 전자잉크 스크린을 달아줬던 그 녀석 기억하시죠? 그 친구의 후속작이 바로 이 녀석 Gen 쓰리입니다. 세계 최초 이십일 대 십 비율의 십칠 점 삼 인치 스크린, 키보드 우측에 팔 인치 서브 스크린, 이 알 수 없고도 신선한 노트북이 삼 세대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메인이 이십일 대 십 비율이에요. 노트북에서는 절대 일반적인 비율은 아닙니다. 사백 니트의 밝기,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 삼공칠이에 일사공공 해상도, 돌비 비전까지 지원합니다. 드넓은 화면, 그게 강점이라고 볼 수 있죠. 주식 차트를 보거나 문서 작업을 하는데도 이점이 있고 영화를 감상할 때도 좋습니다. 레터박스의 압박을 거의 느낄 수 없죠. 터치 입력이 가능한 서브 모니터는 즉각적으로 다른 앱을 선택하거나 전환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대 십이 세대 인텔 코어 아이 세븐 통합 그래픽을 활용하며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저전력 메모리와 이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가 함께합니다. 하만 카돈 스테레오 스피커와 돌비 애트모스 기술은 덤이고요.
각종 멀티미디어를 즐기는데 전혀 무리 없는 사양입니다. 전반적인 제품 디자인도 이만하면 합격점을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무게는 약 이 킬로그램, 두께는 십칠 점 구 밀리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레노버도 이제 참 잘합니다. 천삼백구십구 달러, 한화로 약 백육십칠만 원. 신기방기한 제품치고 레노버답게 가격도 그리 나쁘진 않습니다. 지금까지 평범한 노트북을 쓰는데 지루함을 느낀 소비자분들이라면 뭐 나쁘지 않겠네요. 레노버는 소개해드렸으니까 ASUS 차례입니다. 젠북 십칠 폴드 OLED. 세계 최초의 십칠 인치 폴더블 OLED 노트북입니다. 접으면 십이 점 오, 십칠 점 삼 인치로 펼쳐지는 커다란 OLED 태블릿, 아 노트북이죠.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요. 좀 상대적으로 거대한 태블릿 피씨라고 보면 됩니다. 세련된 본체 디자인은 그간 젠북 패밀리 룩을 거의 그대로 이어가고 있고요. 특별한 디자인 포인트라고 한다면 ASUS의 삼십 주년 기념 모노그램이 적용됐다는 점 정도가 있습니다. 알파벳 A에 한자, 사람 인자를 결합해 완성한 심볼이죠. 상황에 따라 여러 모드로 전환해가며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이런 제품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바로 이전에 레노버에서도 이와 비슷한 제품을 출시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것보다는 이게 훨씬 세련돼 보입니다. 일단 베젤이 더 얇아요. 그것만으로도 합격. 중요한 건 디스플레이죠. 피크 밝기는 오백 니트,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 컬러 커버리지, 영 점 이 밀리세컨드의 응답 속도를 갖고 있습니다. 이전에 ASUS가 내놓았던 OLED 노트북들을 고려하면 역시 삼성 패널이 사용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고요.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십이 세대 인텔 코어 아이 세븐 유, 십육 기가바이트 저전력 온보드 메모리에 피씨아이 사 점 영, 일 테라바이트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가 탑재됩니다. 최신형 울트라북 정도라고 보면 되고요. 늘 그래왔듯 하만카돈 인증 스피커를 활용하고 있고 스마트 앰프를 탑재해 꽤나 우렁찬 사운드를 만끽할 수 있다고 합니다. 돈만 많으면 이런 제품은 바로 구입할 의향이 있습니다. 돈 이야기 하니까 가격이 또 궁금하시죠? 이천구십구 달러, 한화로 약 이백오십일만 원입니다. 길게 늘어진 디스플레이가 특징인 노트북이냐, 십칠 인치를 접어서 쓸 수 있는 OLED 노트북이냐, 이거 고민들 좀 되시겠군요. 아무래도 좋습니다. 저는 못 사요. 돈 없어. 프랑스의 시가총액 이 위 기업, 나 빼고 모두가 알고 있었던 화장품 회사 로레알이 가정용 헤어 컬러링 장치를 선보였습니다. 컬러소닉. 휴대용 청소기처럼 생겼지만 염색기입니다. 국내에서도 이와 비슷한 제품들이 판매되고 있는데 그보다 훨씬 영리하고 노골적인 제품이에요. 당장 사십 가지 색상의 카트리지를 기기에 넣고 휘적거리기만 하면 염색이 되는 기기입니다. 카트리지를 장치에 넣으면 염모제와 산화제가 자동 혼합, 내장된 전동 브러쉬로 분당 삼백 회 지그재그로 빠르게 움직이면서 염색약을 고르게 도포해주는 방식입니다. 국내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은 이 기능이 없어요. 어, 일단 카트리지를 만들어서 판매할 자본력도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로레알은 돈이 많습니다. 어, 카트리지 장사할 여력이 충분해요. 인생이 그렇더라고요. 부가 부를 축적합니다. 여튼 염색 이후는 똑같습니다. 도포 후 삼십 분 정도 시간이 지나면 바로 헹구고 스타일링, 외출하면 끝이에요.
남아있는 염색약, 카트리지는 그대로 제거해서 다시 보관했다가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컬러소닉은 이천이십삼 년 미국 선출시 예정이고요. 구체적인 제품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카트리지 가격도 마찬가지고요. 그간 셀프 염색을 할 때마다 너저분해지는 사용자 주변과 손에 묻어나는 염색약, 아주 처치곤란이잖아요. 이런 경험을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은 소비자분들에게는 흥미로운 제품으로 다가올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할 제품은 컴퓨터 케이스입니다. 네, 껍데기. 피씨 케이스도 정말 다양한 디자인이 있죠. 삼각김밥, 건담머리, 오픈 케이스도 있고요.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케이스는 저도 처음 봐요. 미국 컴퓨터 소매업체 사이버파워가 내놓은 키네틱 시리즈입니다. 케이스 내부 온도에 따라 열리고 닫히는 열여덟 개의 개별 제어식 통풍구가 특징이에요. 뻐끔뻐끔 숨쉬고 있는 게 보고 있으면 기분이 참 묘해집니다. 확실히 일반적이지 않은 디자인이에요. 아가미 디자인이라 부르겠습니다. 여튼 지능형 기류가 특징입니다. 지능형. 온도에 따라 동적으로 통풍구를 제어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런 디자인이 적용되면서 일반적인 피씨 케이스 대비 냉각을 크게 개선하고 먼지 유입과 소음을 줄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어, 좀 이해는 잘 안되지만 공개된 정보가 몇 없어서 뭐 제조사가 그렇다면 그런 거겠죠 뭐. 전면부 제외하고 내부는 일반적인 피씨 케이스와 큰 차이 없습니다. 확실해 보이는 건 전력은 더 먹을 것 같다는 거예요. 구체적인 출시일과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해외 사이트들을 뒤져보니까 약 삼십만 원대에 판매될 예정이라고 해요. 제가 사고 싶어서 찾아봤어. 아가미가 전부인 케이스에 삼십만 원을 쓰기에는 조금 아쉽긴 한데 또 저런 케이스가 책상 위에 올라와 있다면 그거 나름 멋지지 않을까요? 이렇게만 끝내면 뭔가 아쉬움이 남죠. 테크파이브를 오래 기다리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요. 게다가 중간에 씨이에스 이공이이가 껴있었기 때문에 재미있는 신제품 소식은 이보다 훨씬 많습니다. 다 다루기 힘들 정도인데 몇 개만 짧게 더 소개해드릴게요. 엘지전자가 차세대 티비 패널을 발표했습니다. OLED EX. 중수소 기술과 개인화 알고리즘을 적용해 최대 화면 밝기를 삼십 퍼센트 더 끌어올리고 기존에도 얇았던 베젤을 삼십 퍼센트나 더 얇게 만들었다고 해요. 차세대 패널이 적용된 LG OLED 티비는 올해 이 분기부터 판매될 예정입니다. 레이저가 이번에는 세계 최초의 모듈형 게이밍 데스크를 공개했습니다. 게이밍 데스크예요. 투명 유리 테이블 아래 마그네틱 방식의 모듈들을 장착해 완성해 나가는 책상형 컴퓨터입니다. 우리는 이걸 일체형 컴퓨터라 부르죠. 그런데 이건 좀 규모가 커 보입니다. 테이블 중앙에는 커스텀 피씨가 내장되는데요. 이는 사용자 마음대로 바꿀 수 없는 것처럼 보여요. 일단 시스템 크기만 보면 모바일 버전의 씨피유와 지피유가 내장되는 것 같고요. 고성능 노트북 수준이지 않을까 제 추측입니다. 애초에 레이저는 노트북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닐 거예요. 그리고 눈에 띄는 점이 있다면 책상 가장자리 알지비 엘이디가 적용됐다는 점입니다. 어쩌면 이게 가장 현실성 있어 보여요. 디스플레이는 육십오 또는 칠십칠형 차세대 OLED 디스플레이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분명 컨셉이지만 이전 레이저 마스크를 생각하면 어, 뭔가 또 만들어낼 것 같아요. 어, 레이저 돈 많거든요. 문제는 우리가 돈이 없다는 것뿐입니다.
또 레이저입니다. 레이저가 파슬과 협업해 육 세대 스마트워치를 내놨습니다. 호기롭게도 전세계 단 천삼백삼십칠 개밖에 없는 한정판이에요. 맞춤형 스트랩, 워치 face 등이 특징이고요. 레이저는 자꾸 게이밍 워치라고 표현하는데 이게 게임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는 전 잘 모르겠습니다. 여튼 일 점 이팔 인치 아몰레드 디스플레이, 스냅드래곤 웨어 사일공공 플러스 칩이 탑재됐고요. 최대 삼십 미터 방수를 지원합니다. 가격은 약 삼십구만 원. 충분히 비싸지만 레이저의 한정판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역시 마니아들에게는 참을 수 없는 아이템이 될 것 같네요. 소니가 전기차를 공개했습니다. 비전 에스 제로 투. 잘 빠진 칠 인승 에스유브이입니다. 테슬라 같지만 소니 맞아요. 이 년 전 공개된 비전 S에 이은 컨셉카입니다. 실제 판매될 차량이 아니에요. 근데 이유 없이 소니가 이런 컨셉카를 계속 선보이진 않겠죠. 그간 소니가 선보였던 다양한 기술들이 대거 탑재됩니다. 그래서 소니의 기술 집약체라고 볼 수 있죠. 예를 들어 소니 씨모스 센서 사십 개가 설치됩니다. 자율주행을 비롯 사방팔방 모든 걸 기록하고 감시할 수 있습니다. 각 좌석에는 삼백육십 리얼리티 오디오, 입체 음향 기술도 내장됩니다. 그리고 앞뒤 좌석 할 것 없이 터치를 지원하는 디스플레이를 꼽아주면서 각종 entertain을 즐길 수도 있어요. 원한다면 듀얼쇼크 포를 연결해 플레이스테이션 게임도 즐길 수 있습니다. 비록 컨셉 차량이지만 가까운 미래 소니가 또 어떤 행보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네요. 애플도 전기차, 소니도 전기차, 저도 전기차 하나 갖고 싶네요. 진짜 마지막 제품이요. ASUS ROG 플로우 지 십삼 윈도우 기반 태블릿입니다. 고사양 태블릿이에요. 십이 세대 인텔 코어 아이 나인이 탑재됐고요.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오공 티아이 십육 기가바이트 저전력 메모리가 탑재됐습니다. 최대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까지 선택할 수 있고요. 대신 디스플레이는 오엘이디가 아닙니다. 십육 대 십 비율 포케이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고요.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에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 컬러 coverage, 돌비 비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태블릿입니다. 노트북 아니에요. 이런 사양을 갖고 있는데 일 점 일팔 킬로그램, 두께는 일 점 이 센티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휴대성을 고려해서 타협을 봤어요. 뭐를? 배터리 용량을. 오십육 와트아워밖에 되지 않습니다. 태블릿 치고는 적당하다고 보는데 사양을 고려하면은 한없이 적죠. 구체적인 출시일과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완전 게임용이야 이거. 목적이 분명해. 제가 준비한 이게 몇 개지? 하나, 둘, 아, 열 개의 신제품 소식은 모두 끝났습니다. 이 중에서는 분명 하나 정도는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실 겁니다. 이상 디몽크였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설 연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는 어, 쉬지 않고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게임 파이브 준비하러 가야 돼요.